혹시 그런 적 없으세요? 책 한 권 다 읽고 딱 덮었는데, 그래서? 이제 뭘 해야 하지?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할 얘기가 바로 이겁니다. 행동을 위한 독서. 책 속의 그 좋은 지혜들을 어떻게 우리 삶으로 진짜 변화로 끌어올 수 있었는지 그 아주 오래된, 근데 정말 놀라운 방법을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정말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잖아요. 아침에 눈 딱 뜨면 쏟아지는 이메일에 온갖 뉴스에 SNS feed까지 이 정신없는 파도 속에서 시간을 내서 책 한 권을 붙들고 읽는다는 것. 여러분은 이게 어떤 의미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머릿속에 지식 하나 더 쌓는 걸까요? 근데 놀랍게도 말이죠. 고대 철학은 여기서 완전히 다른 대답을 내놓습니다. 독서는 그냥 지식을 소비하는 조용한 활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세상을 바로잡기 위한 가장 적극적인 실천 그 자체라는 거죠. 와, 지식이 무기가 되는 순간이라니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 자, 그럼 독서가 실천이 된다는 거, 이게 대체 무슨 뜻일까요? 첫 번째 섹션에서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단순한 읽기를 뛰어넘는 독서에 대한 새로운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유학에서는요, 책을 읽는다는 게 그냥 책장에 책 한 권 더 꽂아두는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이건 뭐랄까, 뿌옇게 흐려진 거울을 빡빡 닦아서 내 모습을 비춰보는 것처럼 자기 마음을 갈고 닦는 수련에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글자만 줄줄 읽는 게 아니고요. 그 책을 쓴 옛 성현들의 마음, 그 사람들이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걸 썼을까? 그 깊은 뜻을 헤아리는 게 핵심이었던 거죠. 그리고 진짜 제일 중요한 거, 그렇게 힘들게 얻은 깨달음 있잖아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현실에 써먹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그렇다면 그 옛 성현들이 남긴 책이라는 거대한 지도 안에서 우리가 찾아야 할 보물은 대체 뭘까요? 그게 바로 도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섹션에서는 이 위대한 여정의 목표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죠. 도라, 이게 뭘까요? 아주 쉽게 말하면 이상적인 사회를 만드는 궁극의 운영 매뉴얼 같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리더가 덕으로 사람들을 이끌고 사회를 안정시키고 또 모두가 조화롭게 살 수 있을까? 바로 그 핵심 원리인 거죠. 그러니까 독서라는 건 이 엄청난 매뉴얼을 찾아내서 내 삶과 우리 사회에 적용해보는 여정인 셈입니다. 유학 경전들은 이 운영 매뉴얼이 실제로 기가 막히게 작동했던 구체적인 사례들을 보여줍니다. 바로 고대의 요임금, 순임금, 그리고 하, 은, 주, 이 3대 왕조예요. 이분들은 그냥 힘만 센 통치자가 아니었습니다. 덕과 지혜로 백성을 돌보고 평화로운 시대를 열었던 말 그대로 도가 현실에서 완벽하게 구현된 롤모델이었던 거죠. 독자들은 바로 이들의 이야기 속에서 진짜 실천적인 지혜를 배워야 했던 겁니다. 바로 이 문장이 고전 독서의 핵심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책을 읽을 때는 반드시 요순과 3대 왕들이 따랐던 도를 찾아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그냥 아, 요임금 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구나 하고 사실만 아는 데서 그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는 왜 그런 결정을 내렸을까? 그 결정의 바탕이 된 원리는 도대체 뭐지? 이렇게 끝까지 파고들어야 한다는 훨씬 더 깊은 차원의 읽기를 요구했던 거죠. 자, 그러면 이 위대한 도를 찾아내려면 어떤 도구가 필요했을까요? 세 번째 섹션에서는 학자들이 썼던 지혜의 도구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각각의 경전이 어떤 특별한 역할을 했는지 말이죠. 이 도구 상자 안에는요, 저마다 목적이 다른 아주 특별한 도구들이 들어있었어요. 예를 들어 주역은 세상 만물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그 근본 원리를 담은 책입니다. 이걸 통해서 세상의 큰 흐름을 읽고 모든 일을 성공적으로 이끄는 지혜, 즉 개물성물을 얻으려 했죠. 반면에 춘추는 아주 혼란했던 시대의 역사 기록이에요. 이걸 보면서 마치 판사가 판례를 분석하듯이 뭐가 옳고 뭐가 그른지 판단하는 기준을 세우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무너진 정의, 왕도를 다시 세우자는 아주 실천적인 목표가 있었던 거죠. 자, 이렇게 도구 상자에서 얻은 날카로운 지혜들, 이걸 과연 어디에 썼을까요? 이제 이 모든 배움이 어떻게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지는지 그 여정의 최종 목적지를 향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과정은 아주 명확하게 네 단계로 정리가 됩니다. 첫째, 책을 읽어서 도라는 위대한 원리를 발견하고요. 둘째, 그 원리를 깊이 파고들어서 나의 앎으로 만듭니다. 셋째, 그 앎을 현실의 문제에 직접 적용해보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쓰임을 통해서 세상을 경영하고 사회에 이바지하는 더 큰 목표를 이루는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최종 목적지가 바로 경세치용입니다. 와, 이거 정말 강력한 개념 아닌가요? 학문이라는 게 그냥 책상 위에서만 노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현실의 문제를 해결하고 이 세상을 조금이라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쓰여야만 진짜 의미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배움의 완성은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어떻게 쓰느냐, 바로 쓰임에 있다는 겁니다. 네, 바로 이겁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지식은 우리가 새장 속에 가둬두고 감상하는 예쁜 새가 아니에요. 문을 활짝 열어서 세상 속으로 힘차게 날려보내야 하는 살아있는 도구인 거죠. 그 가치는 오직 행동을 통해서만 증명됩니다.
자, 이제 이 고대의 지혜를 우리, 바로 당신의 삶으로 직접 가져와 볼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죠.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모든 이야기는 결국 이 질문 하나로 모입니다. 여러분이 읽는 그 책들, 여러분이 얻는 그 지식은 여러분의 행동을 어떻게 바꾸고 있나요? 그 지식이 여러분의 책장을 넘어서 여러분의 삶과 세상 속에서 지금 어떻게 살아 숨쉬고 있습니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이야말로 진짜 의미 있는 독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Have you ever thought of a book as a tool? And I don't just mean for entertainment or for information. I mean a powerful instrument, one that could change not only yourself, but maybe the entire world. Well, today we're diving into an ancient philosophy that does exactly that. So let me ask you something. Think about the last book you read, the last article, even this very explainer. You took in all that information. And then what? Did it change how you acted? Did it lead to something tangible? This very question is the starting point for a pretty radical reimagining of what it means to read. Because in the Confucian tradition, reading is not a passive hobby. Not at all. It's an active pursuit, and it has a very specific, and I mean very grand purpose. Forget about speed reading or just trying to cram facts in for a test. In this way of thinking, reading is a form of mental and moral training. It's kind of like going to the gym, but for your character. See, the goal isn't just to know more, it's to become better. This quote really gets right to the heart of it. Reading about ancient sage kings isn't about memorizing dates and battles. No, the real treasure is buried deeper than that. It's all about discovering the blueprint they used for living and ruling, a concept they called the way. So, what exactly is this way or Tao that you're supposed to be looking for in these old texts? Well, you can think of it as the ultimate blueprint for a good society. The Tao is essentially the perfect model for a just and harmonious world. It's the whole set of principles that the most ideal rulers in history, we're talking legendary figures like Yao and Shun, actually used to govern. It's almost like the source code for creating a better world, and it's hidden right inside these stories from the past. And this is where that abstract idea starts to feel really concrete. Finding the do means you're actively looking for these principles in the text. How did a good ruler truly care for their people? What does a virtuous government actually look like in practice? This is the kind of wisdom you're meant to pull out of the pages. Okay, but how do you find this way? It's not like a simple treasure hunt where X marks the spot. You need a very specific key to unlock the deeper meaning in these writings.
And that key is sim, which means heart or mind. Now, this is a profound shift. You don't just read the words on the page, you actually try to get inside the head of the person who wrote them. You read with this deep empathy, asking yourself, what was Confucius feeling when he wrote this? What was his real intention here? What problem was he desperately trying to solve? By connecting with the sage's sim, that's how you get to the real moral insight.
All right, so we've got the goal, find the way, and we have the method, use your sim. Now let's see how this actually applies to some of the most famous classics, because they're not all the same. You should think of them as different tools for different jobs.
Let's take two huge examples. On one hand, you've got the I Ching, which is often called the Book of Changes. Its whole purpose is to reveal the fundamental patterns of the universe so you can navigate reality. But then you have the Spring and Autumn Annals. That's a historical text designed to restore morality by teaching you how to make clear judgments about the past. See? Two totally different books, two very different tools for wisdom. The guiding idea behind the I Ching is this concept, Geima Songmu. It literally means to open things and accomplish tasks. What's that about? Well, it's the idea that by uncovering the underlying principles of how things work, by opening them up to understand them, you can then successfully go out and achieve your goals in the world. It's an incredibly practical philosophy. Now, the Annals had a different, much more urgent job to do. It was written during a time of moral chaos, when that virtuous rule of kings had pretty much disappeared. So Confucius wrote it as a kind of intervention, a tool to analyze history, to pass judgment on good and bad actions, and ultimately to create a timeless moral compass to guide society back to the right path.
And this brings us to the final, and honestly, the most important piece of the entire puzzle. All of this reading, this deep empathy, this search for wisdom, what is it all really for?
It all comes down to this one idea, Jongse Chiyong. This is the ultimate purpose. It basically means that knowledge is completely useless if it just stays in your head or on the page. True learning is only complete when it's applied to manage society, to solve real-world problems, and at the end of the day, to benefit the people.
So here it is, the whole journey laid out in 4 steps. You start by reading the classics to find that blueprint, the do. You do this by connecting with the sage's heart and mind, the sim, to get that real insight. Then, and this is crucial, you apply that wisdom to your own life. And finally, you use it to take action and actually make the world a better place. It's a direct path from the bookshelf to the real world.
Which brings us right back to where we started, doesn't it? This isn't just some ancient philosophy, it's a direct challenge to every single one of us, right here, right now.
So the next time you pick up a book or learn something new, maybe ask yourself this. What sage's heart am I really connecting with here? What's the deep insight I'm gaining? And most importantly, what am I going to do about it? Because according to this wisdom, knowledge isn't just power, it's a responsibility.